한 리서치 회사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한 삼십 대 이상 한국 대표 미인 여배우 랭킹 탑텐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십 위에는 배우 전지현이 랭크되었습니다. 대표 미녀 연예인 중 한 명으로 등장과 동시에 청춘 아이콘으로 등극한 배우입니다. 방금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청순한 외모로 영화 엽기적인 그녀 신드롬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. 그 외에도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, 킹덤과 영화 도둑들, 암살에 출연하여 훌륭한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구 위에는 배우 고준희가 선정되었습니다. 화려한 외모와 단발머리가 매우 잘 어울리는 미인으로 유명한 배우이며 대표작으로는 드라마 추노, 그녀는 예뻤다 등에 출연하였습니다. 팔 위에는 배우 한지민이 선정되었습니다. 우리들의 블루스에도 출연하는 한지민은 아름다운 외모와 귀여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배우입니다. 안정된 연기력과 높은 프로의식까지 겸비한 완벽한 연기자입니다. 칠 위에는 배우 이보영이 랭크되었습니다. 미스코리아 출신으로 고급진 얼굴과 도회적인 세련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드라마 서동요, 내 딸 서영이, 마인 등 출연하는 작품마다 인기를 끌었습니다. 육 위에는 배우 김하늘이 선정되었습니다. 로맨틱 코미디의 대표 배우이며 청순하고 맑은 이미지로 대표 미인 배우 중 한 명입니다. 드라마 피아노, 로망스, 온에어, 신사의 품격 등 데뷔 초부터 연기력을 인정받아 많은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였습니다. 오 위에는 배우 박민영이 선정되었습니다. 깨끗하고 귀여운 이미지의 배우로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, 김비서가 왜 그럴까 등에서 활약하였으며 가련한 분위기와 어른스러운 매력을 아울러 가지고 있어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사 위에는 배우 유인나가 선정되었습니다. 어려 보이는 동안 외모에 애교 넘치는 목소리를 가진 배우입니다. 드라마 시크릿 가든, 별에서 온 그대, 도깨비 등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. 삼 위에는 배우 송혜교가 랭크되었습니다. 뚜렷한 이목구비와 짙은 눈썹을 가지고 있는 청순한 외모와 고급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배우입니다. 대표작으로는 드라마 가을동화, 올인, 풀하우스, 태양의 후예가 있습니다. 이 위에는 배우 김태희가 선정되었습니다. 미모와 지성을 겸비한 대표 미인으로 대한민국 최고 미녀 계보를 잇고 있는 배우입니다. 서울대 삼 대 미녀로 인기가 있었으며 아름다운 외모로 씨에프에도 많이 출연하였습니다. 드라마 아이리스, 용팔이 등에 출연하여 매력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. 대망의 일 위에는 배우 손예진이 선정되었습니다. 이천일 년 청순스타로 혜성처럼 등장해 청순미녀 배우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으며 연기력 또한 뛰어나 대한민국 삼 대 영화상에서 오 회나 수상한 이력이 있습니다. 앳된 소녀의 수줍음과 발랄한 청춘의 청량감을 가진 배우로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, 영화 내 머릿속에 지우개 등 많은 화제작에 출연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외국인이 뽑은 삼십 대 이상 한국 대표 미인 여배우 랭킹 탑텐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